네, 반갑습니다. 불타는 태양입니다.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? 어, 팔월 육일 토요일 종가배팅 종목 한번 또 찾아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찾아볼 종목 쭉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어, 찾아보기 전에 우리가요, 어제 종가배팅 종목을 두 개 선정해서 하나를 샀잖아요. 하나는 데이터 액션 테크놀로지 요거고, 그 다음에 하나는 아테넥스였습니다. 아테넥스였는데, 어, 다섯 시 좀 넘어서 영상 제작하고 있는데, 원래는 다시 땡 하면 올라가야 되거든요. 우리들의 전략이 뭐냐면, 하루에 그 매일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정도씩, 사 퍼센트씩 수익 내다가 급등하는 거 있죠. 이렇게 아테넥스가 오늘 그 다섯 시 땡 하자마자 육십구 퍼센트까지 가버렸거든요. 요런 거. 제가 우리가 전략을 짜는 게 뭐냐면, 하루에 삼, 사 퍼센트 수익 내다가 어느 순간에 급등하는 종목 있잖아요. 진짜 막말로 개급등하는 종목. 요거 한 달에 한 두세 개만 잡아가지고 요걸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. 요걸 우리들의 그 전략이잖아요. 그래서 어제 아테넥스하고 데이터 액션을 두 개를 했었는데, 음, 요 날이죠. 요거 딱 보고, 아, 초초검. 이거는 보지도 않고 매수하잖아요. 종가 배팅. 그래서 이게 더 좋았어요. 더 좋아 보여서 아테넥스는 어제 요랬거든요. 음, 요, 여기 초초가 있었나? 한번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, 아, 그러면 일단 일 순위는 데이터를 합시다 해가지고 우리 어제 요걸로 샀잖아요. 그래서 사가지고 딱 샀는데 요거는 마이너스로 다섯 시 시작하자마자 마이너스 칠 퍼센트인가 팔 퍼센트까지 빠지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우리는 그냥 어차피 우리는 어차피 한 종목당 매수하는 게 세 번 나눠서 사니까 한번 밑에서 여기 오일선 언저리에서 한번 내려올 때 한번 사고 추가 매수하고 한번 더 내려오면 십일선 한번 더 사는 걸로 전략을 바꿔서 프리때요. 그죠? 바꿔서 이제 대응하고, 아, 아테넥스는 다섯 시 땡 하자마자 그냥, 그냥 바로 그냥 개급등 해가지고 육십구 퍼센트 나오더라고요. 아, 주말장에 너무 힘이 없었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장 본장 되니까 이제 데이터가 이제 급등해가지고 한 구 퍼센트 정도 수익 나고, 음, 팔고 이제 그만 좀 팔고 있으니까 한 삼십 퍼센트까지 또 올라가더라고요. 올라가길래 내려오길, 내려, 올라가길래 기다렸다가 다시 한번, 음, 장중에 매수를 했죠. 영 점 구오육삼에 매수를 하신 분은 계실 겁니다.
만약에 매수 안 하셨으면 오늘 지금 종가에 사시면 됩니다. 저희가 영 점 구오육삼인데 현재 영 점 구사거든요. 한 마이너스 일, 일 점 팔사인데 종가 베팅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셔도 됩니다. 요거 설명드리려고, 음, 종목 발굴하기 전에 한번 말씀드린 겁니다. 아, 어제 분명히 데이터가 분명히 초초점 가야 될 자리였는데 안 가거든요. 이게 왜, 요걸 왜 사, 사야 되는지 말씀드릴게요. 오늘 종가 베팅도 되는 이유가 보시면 여기 요 날이잖아요. 길게 쭉, 어, 잠깐만요. 요거는 제가 설명드려 드린 다음에 이해하셔야 됩니다. 예. 먼저 요 날이죠. 어제, 아, 그제인가? 아, 그제죠. 그제. 그제 요렇게 나왔어요. 여기가 매물대. 그죠? 여기가 여러분들 물린 자리. 그래서, 그래서 어제, 그 올라가는 뭐 액션을 보여주다가, 올라가는 액션을 보여주면 여기 여러분들 물린 게, 물린 자리에서 지금 한 달, 두 달, 세 달, 네 달, 다섯 달, 여섯 달 기다렸잖아요. 여섯 달 만에 올라오니까 어떻게 했어요? 팔고 싶겠습니까? 안 팔죠. 올라가니까 누차 말씀드리지만 올라가는데 내가 매수가 부근에 오면 안 팝니다. 개미들 백 퍼센트 안 팝니다. 더 갈 줄 알고, 더 갈 줄 알고 막 희망찬 그, 뭐, 그 부푼 가슴을 안고 기다리고 있는데, 기다리고 있다가 빠져버리면 여기 있는 개미들은 던질 거 아닙니까? 백 퍼센트 던지죠. 버티는 사람도 있죠. 강심장들은 버팁니다. 버티고 여기 또 수익 중이신 분들은 또 수익 내 다시 분 나시고, 나는 어차피 수익 중이니까 빠져도 상관없다 이런 분들 계실 거고, 요랬어요. 요래가지고 있는데, 음, 프리장에 요 프리장 아래꼬리 보이시죠? 아래꼬리. 아래꼬리 프리장에서 빠지더라고요. 본장에서도 빠졌습니다. 본장에 빠져다가 이제 한 열한 시쯤 다 돼가지고 이제 올라가 급등했는데, 요 자리도 한번 볼까요? 요 자리도, 요 자리도 길게 보면 요 자리에요. 요 자리, 요 자리.
자, 여기 버티신 분들은 이제 수익이 나, 수익 나셨을 거고, 수익 중이셨고, 수익 중이셨을 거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본전 부근에 온 거예요. 이분은 이제 한 팔 개월, 구 개월 기다리다가 올라온 거 아니, 아닙니까? 그러니까 여기 있는 분들도 안 팔죠. 더 갈 줄 알고, 더 갈 줄 안 팔고, 안 팔았는데 올라가는 액션 취하다 그냥 꼬여달고 내려버리니까, 여기 이렇게 물린 개미들은 본전 부분에서 아, 안 가는갑다. 본전에 던지자 던지는 거예요. 던지고 여기 또 밑에 있는 개미들은 아, 수익 좀 더 보자 해가지고 던질 거고, 그래가지고 물량을 담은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겠습니까? 한 번 더 갑니다. 오늘 좀 월요일 한 번 더 갑니다. 이거는 왜냐? 여기 있는 물량도 빼들어와야지. 여기까지 올라왔으니까 여기 물린 개미들은 마우스에 클릭도 안 합니다. 그냥, 그냥 먼 산 남의 남 불구경 하듯이 어, 올라오는갑다. 꿈쩍도 안 합니다. 그러니까 오늘, 그러니까 월요일 날 다시 한번 올라가는 모션을 보여줘야 돼요. 그러면 여기 개미들도 설레는 가슴 안고 기다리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했습니까? 똑같아요. 올라가는 액션을 보여줬다가 내릴 거예요. 내리면 긴 꼬리 달고 밀릴 겁니다. 그럼 여기 있는 물량도 털고 한 번 더 눌러줬다가, 한 번 더 눌러줬다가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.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? 그러니까 요거를 세력들의 심리를 잘 이해하셔야 돼요. 그래서 제가 이걸, 이걸 산 거거든요. <laughs> 그, 저, 그 보니까, 어, 가네. 요 날 딱 보니까, 어, 요 앞에 매물대 개미들 물량 털은 것 같은 느낌 드는 거야. 그런데다가 초초검이야. 어, 이거는, 이거는 그냥 안 보고 사야죠. 그래서 사, 사서 저는 분명히 다섯 시에 장 땡 하면, 어, 올라갈 줄 알았는데 안 올라가더라고. 와. 그래서 세력 형님들 컨트롤 죽이네. 그랬죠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누차 말씀드리지만, 우리가 아침에 사서, 여러분들 직장 다니시니까 아침에 사서, 음, 다섯 시에 장 시작하잖아요. 그러니까 네 시 오십 분에, 네 시 오십 분에 뭐 직장이신 분들 화장실 가서 앉아 있다가 좀 기다렸다가 다섯 시 땡 해가지고 올라가는 거 보고 그냥 계급등 하면 그냥, 그냥 시장가로 팔아버리고 꿈쩍도 안 한다 그러면 본인 매수가 곱하기 일 점 영삼이팔 해가지고 막 삼 퍼센트인지 사 퍼센트에 매도 걸고 그냥 업무 보시다가 보시다 보면 문자, 알림 문자 옵니다. 매도 익절 체결됐다고. 네, 그렇게 대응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막 더 갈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급등하면 내 본인 입에서 어 소리 나면 그게 팔 대입니다. 내, 내, 내 입에서 어 간다 간다 이게 이런 소리가 나면 팔 대 매도 매도 아시겠죠? 이거 습관을 잘 들여야 됩니다.
올라가다가, 올라가다가 더 갈 줄 알고 안 팔면 그냥 내려오면 손실이에요. 그러니까 수익 줄 때, 세력님들이 버거값 줄 때 챙기시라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현재 데이터 액션이 다시 한번 올라가는데 영 점 구칠인데요. 잠깐만요. 데이터 액션 영 점 구공사공, 영 점 구공사공이나 오십팔 분에 영 점 구팔오공에 매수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말이 길어졌는데요. 어, 자, 살 종목 보겠습니다. 살 종목은 하모니 골드, 하모니 골드, 잠깐만요. 하모니 골드 하고 오픈도어 테크놀로지 두 개 하는데 하모니만 살게요. <laughs> 하모니만 삽시다. 하모니, 하모니 매수가 잠시만요. 하모니, 하모니 삽시다. 하모니, 하모니 골드 마이닝 이름도 좋다. 골드 마이닝 삼 점 사, 삼 점 사 일단 매수 걸어 둡니다. 현재 사십육 분이거든요. 삼 점 사에 비중 오 퍼센트 매수 걸어 둡니다. 오 퍼센트만 매수 걸어 둔다. 애프터로 오 퍼센트만. 삼 점 사, 삼 점 사. 만약 체결 안 되면 오십팔 분 현재가로 삽니다. 데이터, 데이터 현재가로 매수 가능합니다. 예, 일단 매수 걸어놨습니다. 매수 걸어놓고 한번 기다려 볼게요. 오픈도어 테크놀로지도 괜찮아요. 오픈도어 테크놀로지. 제가 이거, 이 신호가 안 나와가지고 제가 그래가지고 보조 신호 찍었거든요. 이거 보시면 나오죠. 이것도 좋습니다. 오픈도어도. 오픈도어도 좋은데 저는 이런 거보다 초초검을 좋아하거든요. 이런 거 초초검, 초초검 붙어 있거나 바로 위에 초초검 나오거나 그런 거 좋아합니다. 일봉 다시 나오게 해야지. 네. 나왔죠. 자, 사, 매수세도 살아있고 좀 어째 새로 들어오는 모습, 큰 형님도 쭉 관리하는 모습이 보이고요. 그 다음에 보조 일 번호 보셔도 사는 사람이 고무줄처럼 늘어나는 모습, 그리고 과열 나왔기 때문에 오늘 한번 월요일에 재차 상승하지 않을까. 만약에 한번 안 내려온다, 만약 안 올라간다 그러면 오일선 언저리에 한번 더 사면 된다. 이렇게 대응하시라 말씀드리고 싶어요. 네. 그러니까 저는 뭐, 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하루 삼 퍼센트면 한 달이면 이십이 일이니까 육십육 퍼센트잖아요. 그냥 수치상으로만 말씀. 그러니까, 그러니까 매일 어떻게 수익 나겠습니까만은, 그러니까 이렇게 삼 퍼센트씩 삼 퍼센트씩 소소하게 마음을 비우고 매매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진짜 복 받아가지고 계급도 하는 게 있습니다. 예. 제, 저희 그 밴드 오시면 그 아시잖아요. 공지사항에 제가 그 일지 올려 보면 이백오십 퍼센트도 수익 난 적도 있고 오백 퍼센트도 수익 난 적도 있고, 그때 그 재작년에 장이 좋았을 때 얘기고, 지금 장이 안 좋으니까 한 이십, 삼십 퍼센트만 나가도 좋습니다. 자, 현재 사십구 분이 좀 기다려 볼게요. 삼 점 사, 하모니 삼 점 사 체결 안 되면 삼 점 사삼에 살게요. 삼 점 사삼에. 일찍 주무시면 자고 싶다 그러면 그냥 삼 점 사삼에 매수하셔도 됩니다. 데이터, 데이터 몇 개 가능. 그러니까 국내장도 마찬가지입니다, 여러분. 국내장도 종가 베팅해서 그 다음 아침에 여덟 시 한 오십 분쯤, 사십 분쯤 예상, 예체에서 나오잖아요. 예상 체크가 보고, 뭐, 내가 산 종목에 변동이 없다 그러면 그냥 근무하시기 전에 본인 매수가 곱하기 삼 퍼센트 해가지고 매도 걸고 일, 볼, 일을 하시다 보면 문자 갑니다. 체결된다고. 그렇게 대응하시라. 어, 직장인들이나 개인 사업 하시는 분들은 그 낮에 못 보시잖아요. 미국장은 다 또 밤에 자야 되니까 볼 시간도 없고, 그러니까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타이밍은 종가에 사서 그 다음날 아침에 파는, 파는 게 제일 수월하다. 예. 뭐 하루 종일 여러분들 차트 뚫어지게 본다 해가지고, 아, 가, 안 갑니다. 예, 세력들이 올리는 거니까 그냥 갈 확률이 높으니까 그 갈, 갈 확률이 높은 종목에다가 일단 사보는 거죠. 재무제표 이런 거 왜 봅니까? 볼 필요 없습니다. 차트에 다 나오잖아요. 차트에. 여러분 이거 이런 거 없어도, 이거 보조지표 없어도, 없어도 보면 다 나와요.
보면 다 나와요. 제가 지금 그 키움증권의 그 뭐지? 시가 대비 등락률 상위로 제가 종목을 보잖아요. 차트만, 이걸로 차트를, 이걸로만 차트를 다 봐요. 이걸로만. 이걸 하나씩 하나씩 눌러가지고 마음에 드는 종목 있는지 그거 가지고 나오면 그냥 그거 사면 됩니다. 생각하고 자시고 할 게 뭐 있어요. 그러니까 종가에 사가지고 아침에 사서 오후 다섯 시에 오르면 올라가면 thank you고, 안 올라가면 그냥 삼 퍼센트 매도 걸고 그냥 일하시고, 음, 잘, 잘 때도 삼 퍼센트 걸고, 빠지면 오, 오일선이나 십일선 한 번씩 더 사고, 그래도 안 간다 그러면 정산해야죠. <laughs> 정산도 방법이 따로 있습니다. 현재 오십일 분입니다. 아, 그래서 오늘 아까 부리장에서 아주 좀 기분이 나빴어요. 데이터 야가 분명히 씨 초조점 나왔는데 안 가고 내리길래, 아, 내가 실망하면 다른 개미들은 더 실망하겠네. 예, 그래서 아, 물량 빼들었구나. 보면 오일선 딱 터치하고 가잖아요. 추가 매수 안 했습니다. 안 했어, 안 하고 들고 있었습니다. 아, 가겠네. 그래서 어, 야들이 뭔 짓거리 하는구나. 이거 세력들이 뭔 짓을 하는구나. 누추할 수가 있어요. 야들이 자전거래 하면서 여기까지 올리는 이유가 있다니까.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면 한 삼백사십 퍼센트 수익 났거든요. 그러니까 삼백사십 퍼센트 수익 내려고 주퍼가 끌어올렸을까요? 아니죠. 야들은 보통 먹으면 천 퍼센트입니다. 예, 천 퍼센트입니다. 천 퍼센트. 우리나라 <laughs> 국장이야 뭐 백 퍼센트 먹으면 많이 먹었다고 뭐 하진데, 어, 미국장은 아니죠. 어. 아, 날밤새서 잠 온다. 아이고, 빨리 자야지. 데이터를 단타 치려고 했는데 호응이 없어서 그냥 재매수하고 말았어요. 제가 매수한 가-, 시간이 나중에 또 설명드릴게요. 매수하고 나서 한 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뭐 나 혼자 하면 뭐합니까? 여러분들하고 같이 해야 되는데.
그러니까 무방이라고 그냥, 그냥 대충 하지 마시고 내 피 같은 돈으로 하신다고 생각하시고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. 예, 내 피 같은 돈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정신 바짝 차려가지고, 예, 잘 하시면 됩니다. 현재 오십오 분입니다. 오십칠 분, 오십팔 분 돼서 안 올라가면 삼 점 사삼으로 좀 올려가지고 챙기게, 일단 체결하는 게 중요한 거니까. 비욘드마트도 괜찮은데, 아, 이거 하나만 할게요, 하나만. 뭐 또 매수세 살아있고, 저 새로 들어와있고, 큰형님이 다시 나갔다 들어오는 모습이고, 요게 좀 약해요. 그래도 뭐 구 점 육 퍼센트 수익 냈으니까 데이터 갖고 다시 또 매수했잖아요. 그러니까 월요일날 또 분명히 한번 또 계급등 할 겁니다. 그때 챙기시면 됩니다. 분봉 삼 분봉 보시고 급등할 때 뭐 본인 입에서 어 소리 나면 어 할 때 그냥 파세요. 아무 생각 없이. 아시겠죠? 잔머리 굴리면 <laughs> 또 손실로 나 이어지니까 세력 형님들이 보합값 줄 때 어 감사합니다 하고 그냥 팔고 나오시면 됩니다. 더 가면 내 거 아닙니다. 그 세력 형님 거 거지. 니콜라 월요일날 잘하면 계급등 하나 나올, 한번 나옵니다. 급등 한번 나옵니다. 예. 급등 하나 나옵니다. 예. 니콜라 급등 한번 나옵니다. <laughs> 제발 급등 한번 나오, 나올 자리에요. 나올 자리. 양봉 두 개 나왔잖아요. 준비 양봉 두 개 나왔으니까 한번 가겠죠.
딱 견적 나오잖아요. 매수사에 들어와 있고, 저마점 세력 들어와 있고, 큰형님 들어와 있는 모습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늘어지잖아요. 늘어지잖아요. 입 벌렸잖아요. 사는 사람 고무줄처럼 질질 늘어지잖아요. 그리고 과-, 과열 구간도 더 나오고, 예, 가겠죠. 뭐. 하모니 삼 점 사삼 매수가 정정 현재가 삽니다. 매수합니다. 매수하세요. 매수하세요. 매수합시다. 오십사 분, 오십오 분, 오, 아니, 오십육 초, 오십칠 초. 제가 지금 잠을 못 자가지고 <laughs> 정신이 해롱해롱합니다. 지금 커피를 한 두 잔 마셨더니 잠을 못 자가지고. 자, 영 점 삼 점 사삼을 정정할게요. 네, 오십팔 분이다. 매수합니다. 정정합니다. 아, 체결됐죠? 네, 체결됐습니다. 네, 이상 불타는 태양이었고요. 음, 주말 잘 보내시고, 네, 저는 월요일날 국내장에서 보고 오후에 또 프리장에서 또 뵙겠습니다. 음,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. 고맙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종료하겠습니다. 네, 좀 더 자야 됩니다. <laughs> 네, 마치겠습니다.